많은 젊은 사람들은 만들고 있다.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오형식. 얘랑 얘랑 똑같은 거. 예를 들어서 카터와 올리비아는 올리비아 리즈는 현재 완료지. 지금까지 리더가 되어 왔다. 동물을 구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동명사지. 현재 현재 분사가 아니야. 구하는 동물 아니다. 동물을 구하는 데 있어서. 비록 그들이 겨우 십 대이지만 그들은 실제로 만들어 왔다. 차이를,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be able to는 can이랑 똑같잖아. 그것을 할 수 있었을까? Let's hear from Carter로부터 들어봅시다. 내가 다섯 살 때 나의 여동생 올리비아와 나는 각각이야, 각각. 각각 입양했다. 치타를. 치타 몇 마리 입양했어? 한 마리 아니야. 각각이잖아. 나도 입양하고 내 동생도 입양하고 이거야. 우리가 길렀을까, 치타를 집에서? 아니, 우리는 기부했어. 자선단체에. 보호하는 어, 야생 치타들을 South Africa 남아, 남아, 남아프리카에 있는. 여기서 S 붙었지. Charity 단수잖아. S 붙어야 되지. 주격관계 대명사고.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들은 말해주었다. 우리한테 that을 IODO 사형식. 만약 우리가 그것들을 보호하지 않으면. 그것들이 뭐야 지금? 치타 말하는 거겠지. 치타를 보호하지 않으면 우리는 might not be able to see. 볼, be able to can이잖아. might는 뭐뭐일지도 몰라니까 볼 수 없을지도 몰라. 치타를 가까운 미래에. 우리는 곧 관심을 갖게 되었다. 돕는 데 있어서. 동명사에 뭘 돕냐? 다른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몇 년 후에 우리의 부모님으로부터의 help 도움으로 우리는 만들었습니다. 비영리 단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을. 그것들 누구 말하는 거야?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이야. 이거 치타 아니다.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 말하는 거고. 칠 번 우리는 원했다. 다음 세대가 오형식이지. 볼 수 있기를. 이런 동물들, 어떤 동물들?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볼 수 있기를 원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이름 붙였다. 우리 조직을 어, One More Generation이라고 이름 붙였다. 여기 이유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잖아. 왜 One More Generation이라고 이름 붙인 거야? 다음 세대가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One More Generation이 뭐야? 한 세대 더라는 뜻이잖아, 지금. 그리고 오형식이야.
우리는 또한 연구했습니다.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공부했다. 그리고 educated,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친구들에게 그것들에 대해서. Them이 뭐야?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 그러던 어느 날 끔찍한 기름 유출이 발생했다. 이건 자동사야. 어, 멕시코만에서 발생했습니다. 자, 많은 해양 동물들. A lot of는 여기 s 붙었잖아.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둘 다 쓰지. 똑같은 거. <clears throat> Lots of, plenty of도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다 돼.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만 되는 거 알고 있지? 쉬운 거니까. 어쨌든 많은 해양 동물들이 수동태네. 완전히 뒤집어 썼다. 기름으로. 그리고 그들은 죽어가고 있었다. 우리는 해야 했다. Something, 무언가를. 우리는 시작했다. 모으는 것을, 동물 구조 물품들을, 애완동물 이동시키는 이동하는 케이지, 우리 같은, 또는 그리고 어, 고무장갑 같은 이런 동물 구조 용품들을 모으기 시작했다. 모두로부터, 우리의 이웃들 모두로부터, 동네 모두로부터. 어, four months later, 사, 어, 사 개월 후에 우리 가족은 운전했다. 멕시코만으로 운전해 갔어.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은 것을. 모은 게 뭐야? 동, 지네 동네에서 이런 것들 모았잖아. 그래서 사 개월 후에 갔어. 어, 우리가 모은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도왔다. 구하는 것을, 동물 구조하는 것을 도왔다. 우리가 were working there, 그곳에서 일하는 동안에 우리는 배웠다. 무언가를, 매우 유용한 무언가를. Something은 형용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지. 우리가 넣으면, 마요네즈를 거북이의 목구멍 안으로 넣으면 넣으면 거북이는 throw up, 토한다. 어, throw up, 토했다. <clears throat> 자, 그런 식으로 우리는 빼낼 수- 얻을 수 있었습니다. 기름을 어, 거북이의 바깥으로 막 토하게 해가지고 기름 빼내는 거지, 지금. 나는 절대로 알지 못했다. 마요네즈가 be used to 부정사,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동물들을 구하는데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그리고 여기 이거 봐야 돼. 주어 다음에 그냥 used to 동사원형 하곤 했다. 주어 다음에 비동사 used to 동사원형, 뭐뭐에 사용되다. 바로 여기 쓰인 거. 그리고 주어 다음에 be used to 다음에 동명사나 아니면 그냥 명사, 뭐뭐에 익숙하다. 여기 비동사 대신에 get이나 become을 써도 똑같다. 이거 알고 있어야 되고.
우리의 마지막 날에 우리는 한 해양 생물 전문가를 만났다. 그녀는 말했다. 우리한테. 이거 사형식이네. 플라스틱 쓰레기가 더 위험하다. 해양 동물들에게 기름 유출보다. 여기서 왜 are이냐? Plastic waste is more dangerous잖아. 여기 원래 문장이 oil spills are dangerous. 오일 기름 유출이 위험한 것보다. 그래서 여기 is잖아. is 형용사, is, 어, 비동사 형용사야. 그래서 are이다. 많은 해양 동물들과 어, 해양 어, 뭐 해양 동물들과 어, 바다 새들은 죽는다. 먹는 것으로부터. 플라스틱 쓰레기를 먹어서 죽는다. 동명사. 우리가 집에 돌아온 후에 우리는 만들었습니다. 하나의 교육적인 프로젝트를. 뭐에 대해서? 어떻게, 의문사 to부정사지. 어떻게 줄이는가에 대해서. 플라스틱 쓰레기를 어떻게 줄이는지에 관한 교육적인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의문사 to부정사잖아. 그러면은 의문사 주어, 주어가 지금 누가? 우리가 하잖아. How we should reduce로 바꿀 수 있다. 똑같다. 그리고 in addition to 여기서는 뭐뭐 이외에, 이것 이외에, 이것 이외에. 그래서 beside랑 s 붙어야 돼. beside 하면 옆에라는 뜻이잖아. 똑같은 거야. 이것 외에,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뜻. 우리의 조직은 계속했다. 하는 것을, 다양한 프로젝트 하는 것을 계속했다. 동물을 구하기 위해. 비록 우리가 작게 시작했지만 우리는 만들고 있습니다. 큰 차이를. 여기서 이게 주어네. what절이 주어야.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지 의문사가 아니라. 여러분이 오늘날 하는 것은 바꿀 수 있습니다. 세상을. 그러므로, 그러니까 take that first step. 첫 번째 단계를 어, 밟아라. 그러니까 뭐 당장 시작해라 이런 뜻이지.